말씀의 제목은 뭐죠? 23년 연말 결산입니다. 언젠가 우리나라 대통령의 결산이라는 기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이 모두 임기 끝이 좋지 않았다는 내용인데요. 이승만 대통령도 위임 당시에는 국민적인 영웅이었지만 마지막에는 미국으로 망명을 가야 했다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도 부인이 저격을 당해 세상을 떠난 후 그 역시 저격을 당해 부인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은 마약에 빠져 여러 차례 구속이 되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도 임기가 끝난 후 감옥에서 옥살이를 해야 했고, 노태우 대통령도, 또 김영삼 대통령은 IMF라는 오점을 남겼고, 차남인 김현철 씨가 수감되기까지, 또 김대중 대통령도 참 이 대통령의 이 끝이 안 좋았다는 얘기를 다루는 기사였습니다. 이 결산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23년도를 우리가 1월 1일에 시작하고 이제 공교롭게도 오늘이 마지막 주일이면서 52주째 된 주일이면서 또 마지막 날입니다. 참 이 마지막을 잘 결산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산을 잘해야 됩니다. 연말이 되면 회사에서도 회계장부를 감사하고 정부도 관계기관에 국정감사를 하죠. 개인이나 모임, 참 송구영신, 뭐 서로 이렇게 송년회, 망년회 이러면서 결산을 하잖아요. 이 세상에 살면서 이 땅의 결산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결산입니다. 주사랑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결산을 우리가 잘 하십시다. 오늘 잘한 것은 또 우리가 인정을 하고 또 못한 것은 또 잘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영국의 작가 셰익스피어는 끝이 좋으면 만사가 좋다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결산을 잘함으로 되돌아보고 우리가 게을렀고 충성되지 못했던 부분, 잘못과 실수, 이런 부분을 결산을 하는 거예요. 마치 세상에서 연말 결산하는 것처럼. 그래서 오늘은 어쩌면은 이 신앙생활의 연말 결산, 23년도에는 신앙생활의 연말 결산. 신앙생활은 명령이요 사명입니다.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고 이 명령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사명임을 우리는 알고, 자, 결산합시다. 첫 번째는 어떤 결산을 합니까? 내가 충성했는가 불충성했는가에 대한 연말 결산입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로 2절 말씀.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충성과 불충성을 이제 얘기하고 있죠. 맡은 자라는 것은 청지기의 직분이고, 우리는 이 관리하는, 우리에게 맡겨진 것에 대한 관리를 하는 거죠. 목사로서의 청지기 직분이 있고, 성도로서의 청지기 직분이 있고, 어린아이로서의 또 청지기 직분이 있고, 다 직분이 있어요. 이 청지기는 맡겨진 것, 어쩌면 주인의 재산과 소유를 관리하는 거죠. 우리가 충성이란 말은 군대에서 많이 쓰죠. 충성하면서 국가를 위해서 또 상사를 위해서 충성을 하겠다는 다짐을 하면서 충성합니다. 충성은 말 그대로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피스토스라고 하는데 진실하다, 신실하다, 믿음직하다라는 뜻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충성이라는 것은 신실하게, 믿음직하게, 진실하게 쓰임받는 것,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맡기셨습니까? 오늘 1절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비밀을 맡겨줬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비밀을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곧 복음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숨겨진 비밀이었는데 세상에 드러나게 하셨죠. 우리가 매해마다 우리가 지난주에 25일 날 성탄절을 맞이한 게 뭡니까? 그 비밀이 드러난 날이죠. 우리에게 그 비밀을 나타내신 날입니다. 이 숨겨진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소개하라고, 그 비밀을 세상에 선포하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럼 누가 주인입니까? 하나님이시죠. 창조주, 온 우주, 만물의 주관자이시죠. 생사화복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것을 맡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맡기셨습니다. 충성하는 자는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합니다. 잠언서 25장 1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잠언서 25장 13절 같이 읽습니다. <clears throat> 잠언서 25장 13절 말씀 제가 먼저 읽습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시원한 냉수 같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충성한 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충성한 결과는 축복으로 주어진다고 잠언서 28장 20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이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하리라. 충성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충성하는 자에게는 보람이 있어요. 충성하는 사람에게 삶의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은 마태복음 25장 여러분들 잘 아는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충성과 불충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주인이 종들에게 각 달란트를 맡겨놓고 먼 여행을 떠났죠. 마태복음 25장 16절로 18절 읽어볼까요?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2달란트를 남겼을 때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하면서 충성된 자와 불충성한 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때가 되어서 결산을 합니다. 마치 오늘 말씀처럼 23년 연말 결산처럼 마태복음 25장 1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저희와 회개할세. 회개한다는 것이 바로 연말 결산입니다. 어떻게 결산합니까? 충성한 자와 불충성한 자로 결산이 되어지죠. 충성한 자는 주인에게 자신의 맡은 직분대로 충성을 다했어요. 열심히 일한 5달란트를 바로 가서 장사에 남겨서 10달란트를 드렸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것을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에 남겨서 2달란트를 더해 4달란트를 드렸어요. 그래서 21절과 23절에 똑같은 보상을 받죠. 아까 잠언서 28장 30절 말씀처럼 충성한 자에는 축복을 받는데 보상을 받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1절 말씀 23절 띄워줘 보세요. 똑같아요. 21절과 23절 토시 하나도 안 틀리고 5달란트나 2달란트나 달란트를 많이 남겨서 많은 것을 준 것이 아니라 충성한 자에게 똑같이 주어졌다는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근데 불충한 자에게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25장 26절로 30절에 다 읽을 수 없으니까 26절 읽습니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네가 알았느냐. 28절에는 그 한 달란트를 뺏어서 10달란트를 가진 자에게 뺏김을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일하는 자에게는 더 주십니다. 충성된 자에게 풍족하게 주시지만 그러나 불충한 자에게는 뺏김을 당하는 거예요. 공부를 한 학생이 공부를 하는 것에 충성하면 원하는 성적을 얻게 되죠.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으로 충성하면 사람들로 인정받고 승진되어지겠죠. 정치하는 사람들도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여서 정치를 하면 그 대가를 받게 돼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들도 맡겨진 것에 충성한다면 반드시 충성에 대한 대가를 얻게 됩니다.
이제 스스로 이렇게 한번 질문해 봅시다. 나는 예배 출석에 충성을 다했는가? 결산하는 거죠. 나는 예배 충성에 충성을 다했는가? 또한 내게 맡겨진 직분에 충성을 다했는가? 참 23년도, 이제 기억해보긴 22년도 연말에 가족 식사를 하던 중에 우리 청년이 주일학교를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해서 23년도에 영수 워십을 시작했고, 참 아이들이 매월 참 멋지게 드려주고, 거기다가 이제 아이들이 참 옛날에 우리 주사랑 교회가 오히려 처음 시작했을 때는 막 주일학교가 많았어요. 그래서 달란트 시장 어디든지 개척을 하면은 어른들보다 주일학교들이 많잖아요. 우리도 주일학교가 많아가지고 참 주일학교 때 달란트 시장도 맨날 행사하고 막 그랬던 것을 추억하면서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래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12월까지 매월 영수 워십을 통해서 성숙한 모습을 보였어요. 처음에는 참 뭐 이렇게 맞지도 않고 여러 가지 했지만, 그러나 그 모습 그대로 우리 성도들이 예쁘게 봐주고, 그리고 달란트 헌금을 들여서 달란트 시장할 수 있도록, 어쩌면은 이렇게 아이들이 충성하는 모습을 보지 않았습니까? 아이들이 맡겨진 그 자기 자신의 그 달란트를 드리는 모습, 참 드럼도 치고 건반도 치고 춤도 추고 찬양도 하고 또 기도도 하고 참 여러 모습으로 아이들의 충성을 보았습니다. 참 우리가 우리 주사랑교회는 참 이 본을 받는 일에 좀 죄송하지만 거꾸로 되어진 것 같지 않나. 아이들이 더 열정적이고 좀 어른들은 조금 뜨뜨무지한 이런 모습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나 괜찮습니다. 한번 질문해 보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지 못했다면 연말 결산을 내가 이제 충성하겠다고 다짐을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 앞에 내가 받은 축복에 대해서 예물을 드리고 11조 감사 건축 물질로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했는가? 또한 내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충성을 다했는가? 우리가 23년도를 잘 결산하면 24년도에는 하나님께서 갑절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고 우리가 충성하십시다. 내가 불충했다면 돌이켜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충성하겠다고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결산은 뭘까요? 사람의 판단과 하나님의 판단에 대한 연말 결산입니다. 오늘 본문은 3절과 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3절 읽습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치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그러나 이를 인하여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이 말은 간단합니다. 좀 오늘 말씀에 좀 비추어서 우리가 좀 적용을 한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판단을 받을까 아니면 사람 앞에 판단을 받을까요? 사람의 판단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판단이 중요하다. 바울은 나를 판단하실 이는 오직 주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도 내가 누구에게 좋게 하랴. 정말 바울의 목회 속에서 내가 누구를 좋게 하랴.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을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내가 사람의 판단 가운데 기쁨이 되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판단 가운데 기쁨이 되었는가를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곧 이 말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충성할 때 하나님 앞에 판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하는 것이 우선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꾸 그것 때문에 먼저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목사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아니면 우리 권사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것에 판단되어지고 그것에 자꾸 너무 치우치다 보니까 연말결산할 때 사람에게 잘 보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좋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셔야만이 하나님께 진정한 판단을 받아서 하나님이 옳다 여김을 인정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큰 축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시느냐, 이거에 대한 결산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때 내가 사람 눈치를 보지 않고 내게 맡겨진 대로 충성을 다했다. 제가 이런 가끔 전에 이 석유를 위로 날르다가 큰 상처를 입었어요. 여기가 저 옆에 이렇게 뾰족한 부분에 찧어가지고 피가 막 솟아오를 때 좀 지난 다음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참 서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정말로 신앙생활하면서 참 이런 것들이 생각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순간은 서러운 거예요. 저조차도 사람에게 서운한 거예요. 좀 찝어서 얘기하면 성도들에게 서운한 거예요. 목회 지금 15년째 우리 성도들이 기름 한번 넣어봤는지를 한번 점검을 해봤어요. 기름 제가 다 넣거든. 전기 제가 다 보고. 그 서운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왜 나만 이렇게, 아니 목사가 설교도 하고 북치고 장구치고 오늘 기타도 치고 왜 꼭 이렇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솔직히 자주 들었어요. 그것은 뭐 나에 대한 것보다 우리 성도들이 왜 이렇게 조금 적극적으로 하면 좋을 텐데 비가 오고 눈이 오면 조금 성도들이 조금, 우리 교회 비 오면 성도들이 좀 걱정되니까 밑에 내려가서 좀 뭔가 닦든지 그러든지 그 모든 것을. 그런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래, 그건 그 사람 일이고 또 내 일은 내 일이지 뭐. 하나님이 뭐 나에게 아직까지 힘 주셨으니까 뭐 석유통도 들고 올라올 수 있고, 힘 뭐 또 기술 주셨으니까 전기도 고치고, 뭐 또 달란트 줬으니까 기타도 치고 그러겠지. 좋아요. 저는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했다 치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한번 돌이켜보라는 거죠. 24년도에 여전히 교회 일은 목사의 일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의 일인가를 한번 돌아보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사실 쌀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15년 목회하면서 쌀 딱 한 번 사봤습니다. 하나님 물론 채워줘요. 그러나 정말로 우리의 이 신앙의 생활 속에 한번 스스로 사람의 판단과 하나님의 판단을 통해서 나를 하나님이 어떻게 판단하신가. 아, 그냥 난 11조만 드리면 되지 뭐. 나는 감사한 것만 하면 되지. 아니에요. 다 청지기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청소만큼은 옛날에 우리 나간 집사님을 통해서 참 그렇게 하시게 하시다 그분이 나가니까 우리 또 한 집사님이 또 청년 집사님 들어와서 하여튼 청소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여튼 정확하게 와서 청소해. 여러분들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판단 앞에, 사람의 판단 앞에 나는 어떤 판단을 받아야 되는가? 물론 사람이 볼 때 충성했느냐 안 했느냐, 지금 목사가 여러분들의 그 충성과 헌신을 보는 것과 그것은 사람이 보는 것을 보지 말고 하나님이 보는 하나님의 판단을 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두 번째 연말 결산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판단하실 때 내가 어떻게 하였는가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칭찬에 대한 연말 결산입니다. 이 말은 뭡니까? 오늘 5절 말씀 읽어볼까요? 5절 읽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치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춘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각 사람에게로부터. 그러니까 하나님이 각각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심었다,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각각 하나님께서 섬기고 헌신하는 만큼 각각 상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칭찬을 하실 것이라고. 이게 칭찬을 받느냐 받지 않느냐에 대한 연말 결산을 해보라는 거예요. 이 칭찬이란 말은 우리가 상급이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상급을 받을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판단의 결과, 그것은 칭찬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그 판단의 결과가 없어요. 왜? 판단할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마태복음 25장 14절을 보세요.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맡겼어요. 분명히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맡겼어요. 그러나 이제 칭찬할 때가 있어요. 판단할 때가 있다는 거죠. 마태복음 25장 19절에 오랜 후에, 오랜 후에, 오랜 후에요. 오랜 후에라는 말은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라는 말이죠. 재림의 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칭찬은 지금 우리에게 야, 너 잘했다 지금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요? 주님이 오랜 후에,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연말 결산을 통해 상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로 8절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믿음을 지켰다라고 말하면서 8절 말씀에 같이 읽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냐. 바로 이겁니다. 이어서 히브리서 기자는 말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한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그러니까 내게 맡겨진 대로 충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했을 때 주님이 나중에 오셨을 때 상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반드시 칭찬이 있다는 것을 믿으라는 거죠. 성경에는 하나님의 칭찬으로 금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썩지 않을 면류관, 의의 면류관, 이런 면류관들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칭찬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이죠. 하나님의 판단 가운데 인정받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고 상급을 주시고 보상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축복할 자를 축복하시고 칭찬한 자를 칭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연말결산을 하나님의 칭찬에 대한 연말결산을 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3장 8절에는 자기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는다고 말하죠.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일반이나 읽어볼까요? 각각 자기의 일하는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이게 목사의 상이 있고 선교사의 상이 있고 우리 어린아이들이 그 드려진 예배의 상이 있어요. 예배 드려야죠. 뭐예요 지금? 그림 그리는 거. 그림은 집에서 그리시고.
참 이게 습관인 것 같아요. 수요일날 금요일날은 얼마나 예배 잘 드린 줄 알아요? 우리 아이들이. 그냥 성경도 빡 도가 있고, 근데 주일은 이렇게 풀어두니까 <laughs> 오히려 주일은 경계를 안 해서 그런가. 이게 우리가 예배는요, 어린아이고 어른이고 할아버지 할머니고 목사고 아무 상관없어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 누구나예요. 누구나. 똑같은 게 드려야 되는 거예요. 갓난아이도 어미 젖을 먹으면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죠? 모태신앙이 뭐예요? 그 젖을 먹으면서 그 모세가 그 어미의 젖을 먹으면서 그 신앙교육을 받은 거예요. 심은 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갚으신 하나님께서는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두게 하시죠. 이게 성경의 법칙이죠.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게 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6장 7절로 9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때가 되면 칭찬해 주신다는 거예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 결산을 여러분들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결산이 뭡니까? 충성과 불충성에 대한 연말 결산입니다. 두 번째 읽어보세요. 사람의 판단과 하나님의 판단에 대한 연말 결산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칭찬에 대한 연말 결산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충성에 대한 것, 하나님의 판단에 대한 것, 하나님의 칭찬에 대한 이 세 가지의 연말 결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서론에 얘기했듯이 가정도 결산하죠. 직업도, 그 직장도, 사업장도 결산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결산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내가 충성했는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판단을 받았는가, 또 하나님의 칭찬을 받았는가. 하나님은 내가 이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통해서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직장 생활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연말정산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 연말정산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물론 이제 오히려 마이너스는 분도 있다고 하는데 대부분 이렇게 생각지도 않은 뭐 몇만 원이든 몇십만 원이든 생기죠. 그때 여러분들 얼마나 좋아, 기분이 좋아요? 꽁돈 생기면. 얼마 전에도 한 집사님이 꽁돈 생겼다고 가족을 다 불러놓고 식사를 대접을 했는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연말 결산을 하면 후에 나중에 주시기도 하지만 24년도에 하나님께서 우리도 생각지도 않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시지 않을까. 저는 요즘에 신앙생활 하면서 특별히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여러분들은 못 느끼고, 여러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좀 수입이 많으면은 뭐 그거에 대한 것이, 저는 그냥 하늘에서 내리는 걸 주면 먹고 안 주면 안 먹는 거예요. 근데 제 얼굴에 이렇게 막 윤기가 자글자글 흐르죠. 잘 먹어요. 뭐 오히려 제가 어제도 누가 고기를 산다는데, 아, 저 그냥 안 먹겠습니다. <laughs> 고기를 안 먹겠습니다 했는데 그 정도로 잘 먹어요. 그게 왜 그런가 했더니 하나님은 연말 정산을 했을 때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채워주시더라. 이것을 경험하시면서 크든 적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보상하심을 믿고, 지금은 보너스예요. 나중에는 완전히 상급으로 우리에게 허락되시는 걸 믿고 23년 연말 결산을 이제 잘 하십시다. 24년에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또 하나님의 판단 앞에 서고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자로서 우리가 정말 그렇게 다짐하면서 연말 결산을 잘 마무리하여서 참 23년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였고 여러분들 또 최선을 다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결산하고 24년도에 또 어떤 설교가 주어지고 어떤 말씀이 주어지고 또 여러분들이 어떤 헌신이 주어질지 모르지만 여러분들 이번 결산함으로 24년도에 보너스를 받는 축복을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참석한 성도 여러분, 12월 한 달 동안 하나님 앞에서 연말 결산을 잘 했습니다. 이제 더 나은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23년도 수고하셨습니다. 또 충성하셨습니다. 24년도 더 수고하고 더 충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